안녕하세요. 북사랑카페 크리스티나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영상 강자의 조건 제1편 세계의 제국 몽골편에 이어 제2편으로 대영제국의 탄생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중세까지만 해도 유럽 서쪽 변방에 알려지지 않은 작은 나라에서 어떻게 대영제국으로 부상할 수 있었는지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던 관용과 포용이라는 키워드를 여러분들께서 기억하고 시청하신다면 쉽게 거기서 답을 얻으시리라고 여겨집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강자의 조건 제2편 대영제국의 탄생 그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해가 지지 않는 제국하면 먼저 떠오르는 나라가 영국인데요. 이 뜻은 지구 곳곳에 식민지가 있어 영국에서 해가 지더라도 전 세계의 영토 어디에선가 해가 떠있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영국 이전에 먼저 이 명칭에 어울리는 최초의 제국은 16세기의 스페인이었다고 합니다. 16세기의 스페인의 영토는요, 아메리카 대륙에서부터 시작해 태평양을 건너 필리핀, 그리고 스페인 국왕 펠리페 2세가 포르투갈 국왕도 함께 겸하고 있었기에요. 인도양을 건너 아프리카에 있었던 포르투갈의 식민지들을 포함하여 유럽의 포르투갈, 벨기에, 네덜란드, 이탈리아, 오스트리아 등 유럽 역사상 가장 거대한 영토를 지배하고 있었죠. 그럼 어떻게 그런 거대한 영토가 스페인의 지배하에 있었을까요? 스페인의 황금시대였던 16세기 스페인을 다스렸던 카를로스 1세와 펠리페 2세는요, 부자지간으로 지위기간이 무려 도합 80년에 이르는데요. 스페인이 당시 엄청난 영토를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유럽에 만연해 있었던 왕가들 간의 정략결혼 때문이었습니다. 카를로스 1세는요, 15세기 말 오스트리아의 왕 막시밀리안과 부르고뉴 공국의 유력한 여자 상속자인 마리아 데 부르고뉴에서 태어난 아버지 펠리페와 스페인 카스티야의 이사벨과 아라곤의 페르난도 사이에서 태어난 어머니 후아나가 혼인함으로써 태어나게 되죠. 이토록 여러 왕가를 거쳐 태어나게 된 카를로스 1세는요, 포르투갈의 마누엘 1세의 딸 이사벨과의 혼인을 통해 후사 펠리페 2세를 얻게 되면서요, 그는 그야말로 유럽의 엄청난 영토를 부모와 혼인을 통해서 얻게 됩니다.
16세기는 스페인이 누렸던 황금 시대이기도 했지만요. 다른 한편으로는 종교개혁의 세기이기도 했는데요. 바로 마틴 루터가 95개조를 발표한 시점이 카를로스 1세가 즉위하기 2년 전이었죠. 루터를 시작해 칼뱅, 크랜머 등 종교개혁가들이 오랜 세월 유럽에 걸쳐 종교를 지배해오던 교황청의 타락을 비난하면서 개혁을 주장했고요. 카톨릭으로부터 독립해 곳곳에 신교 진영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카톨릭 입장에서는 해마다 이교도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었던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이에 위협을 느낀 카톨릭의 반격이 시작되면서 종교적 갈등은 왕조들 간에까지 번져 결국 살육으로 이어지는 암울한 종교전쟁의 시대로 치닫게 되죠. 이러한 복잡한 종교전쟁 한가운데 카톨릭의 수호자를 자처하고 있었던 스페인 왕실에서는요, 그냥 지켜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아버지에 비해 훨씬 독실한 신앙심을 가지고 있었던 펠리페 2세는요, 카톨릭의 수호를 신이 자신에게 부여한 사명이라고 믿고 제국의 확대는 곧 카톨릭의 확대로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러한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보자 첫 번째로 그의 눈에 들어온 적은 유럽을 위협해 들어오는 오스만 제국이었는데요. 이슬람의 확장은 16세기의 정점을 이루고 있었고요. 성장을 거듭하면서 오스트리아 빈과 이탈리아 턱밑까지 밀고 들어오고 있었던 상황이었죠. 펠리페 2세는요, 오스만의 위협을 제거하기 위해 지중해에서 1571년 오스만 제국과 격돌하게 되는데요. 레판토 해전에서 스페인 함대가 오스만 제국의 해군을 격파시켜 대승을 거둠으로써 군의 막강함을 과시하게 되었고요. 동시에 카톨릭의 수호자라는 찬사를 얻게 됩니다. 두 번째로 펠리페 2세가 적으로 본 것은 네덜란드 반군이었는데요. 네덜란드는 합스부르크가의 영지로 펠리페 2세에게 상속된 땅으로서 카톨릭이라는 단일 신앙으로 제국을 통일하고자 했던 그에게 네덜란드 반군은 가증스러운 존재로 보였죠. 하지만 오스만 제국의 전쟁과는 달리 네덜란드 반군과의 전쟁은 지지부진하게 이어져 반군의 기세도 좀처럼 꺾이지 않았습니다. 세 번째 적으로는 엘리자베스 여왕 1세가 다스리던 영국이었는데요. 그녀의 아버지 헨리 8세가 수장령으로 로마 교황청에서 독립한 후 영국 역시도 종교개혁 속에 휘말리고 있었고요. 엘리자베스 여왕이 즉위한 후에는 영국이 신교 국가로 탈바꿈하고 있었죠. 영국을 회유하기 위해 펠리페 2세는 아직 미혼이었던 엘리자베스에게 청혼이라는 카드를 꺼내 들었는데요. 결혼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은 아주 간단하고 익숙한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자베스 여왕은 차갑게 청혼을 거절하였고요. 이것도 모자라 네덜란드 반군을 지원하였죠. 1585년 엘리자베스는 8,000명의 원군을 네덜란드에 파견하기에 이릅니다.
한편 영국 해적으로 이름을 날리던 프란시스 드레이크를 처벌해달라는 펠리페 2세의 요청에 오히려 드레이크에게 기사 작위를 내려주기까지 하는데요. 영국 해적들의 배후에 여왕이 있었다고 생각이 들게 한 것이 드레이크가 몰고 해적질을 일삼은 배가 여왕의 배였다고 하죠. 한마디로 동업을 통해 드레이크는 여왕이 제공한 배로 전투에서 얻은 전리품의 일부를 여왕에게 바쳤다고 합니다. 가난한 나라의 군주였던 엘리자베스 여왕으로서는 해적들이 가져다주는 이윤도 무시할 수 없었죠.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펠리페 2세는 영국 침공을 위해 장군들과 작전 계획을 수립하기 시작합니다. 펠리페 2세가 즉위하던 당시 스페인은 막강한 군사력을 가지고 있었던 반면에 영국은 스페인과 비교가 안 될 만큼 영국의 군대는 보잘것이 없었다고 하죠. 군대라기보다는 의용군 제도로서 각 지방의 지방 호족이 지역 내에서 병력을 징집하는 형태였기에요. 군대의 규모로 봤을 때 스페인 주력 육군 부대가 영국군과 맞붙게 되면 영국군이 순식간에 패할 기세였습니다. 스페인이 영국 침공을 준비하고 있다는 소문을 접한 영국인들은요, 대규모의 스페인 군대가 영국 해안가에 상륙한다면 영국에게 불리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요. 엘리자베스 여왕 역시 그 점을 잘 알고 있었기에 어떻게 하든지 스페인군을 바다에서 격퇴해서 영국에 상륙 못하게 하는 것만이 유일하게 할 수 있는 해결책이라고 믿었죠. 영국으로서 한 가지 기대를 걸었던 것은 영국 함선의 속도와 기동력이 스페인 함선보다 월등히 뛰어나다는 점이었는데요. 스페인 함선은 튼튼하고 안전적이며 많은 짐을 실을 수 있는 범선에 가까웠다고 합니다. 이러한 함선으로서는 영국군의 배를 따라잡아 접근전을 벌일 수 없었고요. 병사들을 많이 싣기보다는 무거운 대포를 주로 싣고 빠른 기동력을 주력으로 하는 영국선과는 확연히 다른 모습이었죠. 영국이 이토록 기동력이 넘치는 선박의 모습을 갖추게 된 데에는 자신들의 열세의 병사수를 가지고 있다는 약점을 보호하고자 지속적으로 새로운 배를 개발하였고요. 주먹구구식의 설계에서 기하학에 입각한 배의 설계도를 그리기 시작했죠. 또한 새로 설계된 배에는 더 많은 대포를 실을 수 있어 화력이 더 강력해졌습니다. 당시 최고를 자랑하는 청동대포를 사들이는데 경제적 여유가 없었던 영국은요, 자신의 나라에 충분히 있었던 철광석을 이용하여 주철대포를 헨리 8세 때부터 제작하기 시작하는데요. 완성된 대포를 만들어내기까지 군인들의 목숨을 담보로 하는 무수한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결국 가볍고 값싼 대포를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어 영국 군대의 취약점을 보강해 나가기 시작합니다. 130여 척의 배와 보병까지 약 3만 명의 병력을 이끌고 드디어 1588년 스페인의 무적 함대는요, 리스본을 떠나 영국을 향해 진격합니다.
하지만 해군임에도 불구하고 배를 조종할 승조원보다 보병이 훨씬 많았다고 하는데요. 배 한 척에 보병 350명을 탑승시켰고요. 대부분의 병사들은 수영조차 할 줄 몰랐다고 하죠. 스페인은 기본적으로 적의 배에 가깝게 접근해 갈고리를 상대 배에 걸어 적선에 뛰어들어가는 육박전을 벌이는 전술을 계획하고 있었는데요. 이러한 전투 방식은 과거 고대로부터 내려오는 해전 방식을 따르는 것이었습니다. 이때 영국은 자신들의 결정적인 약점이 될 수 있는 보병 부족의 상황을 노출하지 않는 해전 방식으로 완전히 바꾸었죠. 스페인군은 전투에서 작전대로 여전히 상대의 배에 갈고리를 걸 기회에만 노리고 있었고요. 영국군은 함포 사격에 집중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는 가운데 영국군은 심리전까지 동원하는데요. 사람이 타지 않은 배에 화약과 포탄을 가득 실은 배를 무적함대 근처에 보냈고요. 뜨겁게 달구어진 대포와 포탄이 마구 스페인 함대에 쏟아지자 스페인군은 공황 상태에 빠지기 시작하면서 그들의 공격 대열이 무너집니다. 그러자 영국선들은 좀 더 가까운 거리로 접근하여 스페인군에게 포격을 퍼붓기 시작했죠. 이에 맞서 필사적으로 스페인군들은 전투에 임하여 용감하게 싸웠지만요. 많은 스페인 병사들은 바다에서 그들의 죽음을 맞이했고요. 겨우 60척의 배와 1만 4천 명의 병사만이 스페인으로 돌아갑니다. 이렇게 하여 펠리페 2세의 영국 침략은 끝을 맺게 되죠. 한편 영국은 스페인과의 전투에서 승리함으로써 영국의 정체성을 만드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고요. 더 나아가 영국은 이제 19세기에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제국으로 부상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16세기의 황금시대를 누렸던 스페인이 해양에서 영국에게 강자의 자리를 어이없게 넘겨주고 말았을까 궁금해지는데요. 펠리페 2세는 기존의 전통과 질서를 신뢰하였지만요. 새로운 혁신에는 무관심했다고 하는데요. 과거의 것만 의존하고 집착하여 새로운 변화의 시도를 거부했던 셈이라고 할 수 있죠. 반면에 영국은 비록 열악한 상황에 처해 있었지만요. 끊임없는 개발과 시도의 노력으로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고 세계의 강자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강자의 조건 제2편 대영제국의 탄생을 리뷰해 보면서요. 현재 아무리 최고의 위치에 있다 할지라도 끊임없는 발전을 위한 노력과 새로운 기술들을 받아들이는 포용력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요. 항상 최고의 자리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스페인과 영국의 사례로 알게 되었습니다.
강자의 조건 제1편과 2편은 열악한 환경을 딛고 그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에서 얼마든지 이기는 게임으로 리드했던 나라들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러한 관점을 내 자신의 관점으로 돌려 이해한다면 우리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내용으로 여겨집니다. 이 책을 한번 꼭 읽어보시면 좋을 듯 싶고요. 오늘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